방귀의 냄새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생리 현상이지만 이 냄새가 변하거나 잦아진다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한 방귀 냄새는 소화불량, 특정 음식의 과다 섭취 또는 장 건강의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나 계란 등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섭취할 경우 장내 세균에 의해 분해되면서 암모니아 및 황화수소 등 악취를 발생시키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냄새는 단순히 식사 후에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나오거나 많이 심해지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소화 불량이 발생하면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장에 오래 머무릅니다. 이 과정에서 음식물이 부패하며 냄새가 심해질 수 있으며 변비가 동반될 경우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장내 세균의 활동이 늘어나 대리며 이로 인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악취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장 질환, 예를 들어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염증성 장 질환 같은 경우에도 방귀의 냄새가 비정상적으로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방귀의 빈도와 냄새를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를 징후로 삼아 건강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귀 냄새가 이상하다고 느껴질 때는 단순히 식사만을 확인할 것이 아니라 다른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복통, 설사, 변비 또는 소화 불량 같은 증상이 동반될 경우 이는 보다 심각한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습관과 생활 패턴의 변화를 관찰하고 필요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문제를 정확히 진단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방귀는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적은 냄새는 대부분 문제가 없지만 빈번하고 고약한 냄새가 지속될 경우 이는 단순한 소화 불량 이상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귀 냄새에 대한 경각심을 갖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큰 힘이 됩니다.